사실은 알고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정한 자신의 존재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고 부모나 주위의 가족이나 학교에서나 만들어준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나라고 만들어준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인정받고 남보다 뛰어남으로 해서 괜찮은 사람이 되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남이 만들어준 자기를 위해서 그것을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평생 허덕이다가 살다 보니까 내 존재는 지금 이 순간인데 내 삶과 내 존재를 분리함으로 내 존재는 늘 미래에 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한 번도 내 존재와 삶이 일치돼 본 적이 없는 겁니다. 언젠가는 미래의 시간이 없어질 때가 오는 거예요. 그때는 내 존재도 사라지니까 허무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죽을 때 되면 삶 자체가 후회가 되고 허무해지고 많은 이유들을 들지만 궁극적인 것은 자기의 존재와 삶을 일치시켜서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이란 사실입니다. 우리의 존재도 우리의 삶도 지금 이 순간 여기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기를 축원합니다.